인간관계의 재정립. 은퇴는 단순히 직장을 떠나는 일이 아니다. 삼십 년, 사십 년 동안 삶의 중심을 차지했던 직장이라는 무대에서 내려오는 것은 곧 그동안 맺어온 모든 인간관계를 다시 들여다보게 되는 계기가 된다. 아침마다 마주치던 동료, 회식 자리에서 웃고 떠들던 상사와 후배, 프로젝트를 함께 진행하며 밤늦도록 고생했던 팀원들. 이 모든 관계들이 은퇴와 함께 자연스럽게 희미해져 간다. 처음에는 아쉬움이 크다. 그동안 정말 가족처럼 지냈는데 라며 연락을 주고받고 만나자는 약속을 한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현실을 깨닫게 된다. 직장이라는 공통분모가 사라지니 대화할 거리가 줄어든다. 예전에는 회사 일, 상사 욕, 동료 이야기로 몇 시간도 금방 지나갔는데 이제는 서로의 근황을 묻고 나면 어색한 침묵이 흐른다. 더 큰 문제는 위치의 변화다. 직장에 있을 때는 과장, 부장, 임원이라는 직함이 있었지만 은퇴 후에는 모두가 그냥 개인이 된다. 예전에 부장님이라고 불리며 대접받던 사람도 이제는 동네 카페에서 만나는 그냥 아저씨일 뿐이다. 이런 변화를 받아들이기 어려워하는 사람들이 많다. 과거의 위상을 그리워하며 옛 직장 사람들과의 만남에 집착하게 된다. 경조사는 이런 어색함을 더욱 부각시킨다. 직장 동료의 자녀 결혼식에 가면 현직에 있는 사람들은 여전히 바쁘고 중요해 보이는데 은퇴한 자신만 덩그러니 혼자인 것 같은 기분이 든다. 대화에서도 자연스럽게 소외된다. 현재 진행 중인 프로젝트 이야기, 인사 발령, 소식, 회사 내부 상황 등은 이제 자신과는 상관없는 일이 되어버렸기 때문이다. 억지로 이어가려는 만남은 오히려 삶을 무겁게 할 뿐이다. 상대방도 부담스러워한다. 현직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은퇴한 선배와의 만남이 때로는 의무적인 모임이 된다.
진심에서 우러나온 만남이 아니라 예의상, 체면상 어쩔 수 없이 참석하는 자리가 되어버린다. 이런 관계는 지속될 수도 의미 있을 수도 없다. 은퇴 이후의 관계는 선별적이어야 한다. 직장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억지로 맺어진 인연들을 모두 이어갈 필요는 없다. 대신 정말 마음이 통했던 사람, 직장을 떠나서도 개인적으로 만나고 싶은 사람들만 골라내는 지혜가 필요하다. 이런 선별 과정을 거쳐 남은 관계야말로 진정한 인연이다. 필요 없는 인연을 정리하고 진정성 있는 인연만 남기는 것. 이것이 은퇴 후 인간관계의 핵심이다. 양보다는 질, 넓음보다는 깊이를 추구해야 한다. 백 명의 아는 사람보다 다섯 명의 진짜 친구가 더 소중하다. 은퇴 후의 인간관계는 선택이 아니라 정리의 지혜가 필요하다. 경조사의 허례허식. 경조사 문화는 본래 아름다운 전통에서 시작되었다. 기쁜 일이 있을 때는 함께 축하하고 슬픈 일이 있을 때는 위로하며 서로 돕는 상부상조의 정신이었다. 마을 공동체에서 혼례는 온 동네의 잔치였고 상례는 모든 이웃이 함께 슬퍼하는 일이었다. 그 시절의 경조사는 진정한 마음에서 우러나온 참여였다. 하지만 현대사회의 경조사는 어떤가? 대부분이 의무와 형식으로 변질되어 버렸다. 결혼식장에서는 축하의 마음보다 축의금 봉투를 준비하는 것이 먼저 떠오르고, 장례식장에서는 고인을 추모하는 마음보다 얼마나 빨리 다녀올 수 있을지를 계산한다. 진심은 사라지고 체면과 예의만 남았다. 특히 직장 관계에서 파생된 경조사는 더욱 형식적이다. 직접적으로 친분이 있지도 않은 동료의 가족, 경조사에 참석해야 한다는 압박감, 안 가면 이상하게 생각할까봐 어쩔 수 없이 참석하는 마음, 상대방도 비슷한 심정일 텐데 서로 눈치만 보며 참석하는 어색한 상황들이 반복된다. 은퇴 후에는 이런 부담이 더욱 커진다. 경제적으로 여유가 줄어든 상황에서 축의금이나 부의금은 실질적인 부담이 된다. 월급이 없어진 상태에서 한 달에 몇 차례씩 십만 원, 이십만 원씩 나가는 돈은 결코 작은 액수가 아니다.
그런데도 예전에 우리 집 경조사 때 와줬으니까라는 부채의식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참석하게 된다. 시간적 부담도 만만치 않다. 은퇴했다고 해서 시간이 무한정 있는 것은 아니다. 오히려 제한된 시간을 더 소중하게 여겨야 할 나이다. 그런데 별로 친하지도 않은 사람의 경조사를 위해 하루 종일 시간을 내고 교통비를 들여 먼 곳까지 가서 어색한 시간을 보내야 한다. 이런 일들이 반복되면 정작 중요한 일들을 위한 시간과 에너지가 부족해진다. 더 큰 문제는 정서적 부담이다. 진심이 없는 만남은 오히려 마음을 무겁게 만든다. 가서 뭔 말을 해야 할지, 어떤 표정을 지어야 할지 모르겠는 어색함. 상대방도 비슷한 심정일 텐데 서로 연기하듯 인사를 나누는 상황. 이런 만남 후에는 허무감과 피로감만 남는다. 참석 자체가 과거의 인연을 억지로 이어가는 행동일 수 있다. 이미 끝난 관계를 형식적인 만남으로 연장시키는 것은 자연스러운 이별을 방해한다. 관계에도 끝이 있고 그 끝을 깔끔하게 받아들이는 것이 때로는 더 아름다운 마무리가 될 수 있다. 진정한 관심과 애정이 있다면 굳이 경조사장에 가지 않더라도 마음을 전할 방법은 얼마든지 있다. 진심 어린 전화 한 통, 따뜻한 메시지 한 줄이 형식적인 참석보다 훨씬 더 큰 위로가 될 수 있다. 경조사의 본래 취지는 마음을 나누는 것이지 몸을 끌고 가는 것이 아니다. 의미 없는 경조사 참석은 허례허식에 불과하다. 진정한 마음이 없다면 참석하지 않는 것이 오히려 정직한 태도일 수도 있다. 진심 있는 관계. 정약용은 강진 유배지에서 십팔 년을 보내며 깨달았다. 거칠애보다 진심이 중요하다는 것을. 그는 멀리 떨어진 형제들과 친구들에게 편지를 써서 안부를 전했다. 직접 만나지 못했지만 그의 진심은 글을 통해 고스란히 전해졌다. 받는 사람들도 그 마음을 충분히 느꼈다. 형식적인 만남보다 진정성 있는 소통이 훨씬 더 깊은 감동을 준다는 것을 보여준 사례다.
현대에도 마찬가지다. 경조사에 참석하지 않더라도 마음에서 우러난 관심과 진심은 얼마든지 전달될 수 있다. 결혼식에 가지 못했다면 신혼부부에게 진심 어린 축하 메시지를 보낼 수 있다. 참석하지 못해 미안하지만 두 사람의 행복을 진심으로 축하한다는 한 줄의 문자가 형식적으로 참석해서 어색하게 인사하는 것보다 훨씬 더 따뜻하다. 장례식의 경우도 마찬가지다. 빈소에 가서 몇 분 머물다 오는 것보다 고인과의 추억을 담은 편지를 유족에게 보내거나 조용히 전화로 위로의 말을 전하는 것이 더 깊은 위안이 될 수 있다. 아버님과 함께했던 그 시절이 생각납니다. 좋은 분이셨는데 정말 안타깝습니다. 라는 진솔한 말 한마디가 형식적인 조의 표현보다 유족의 마음에 더 오래 남는다. 중요한 것은 타이밍이다. 모든 사람이 몰려가는 당일보다는 며칠 후 조용할 때 연락하는 것이 더 효과적일 수 있다. 결혼식 당일은 신랑 신부도 정신없이 바쁘고 장례식 당일은 유족들도 손님 맞느라 정신이 없다. 오히려 일주일 후, 한 달 후에 요즘 어떻게 지내? 라고 안부를 묻는 것이 더 큰 도움이 된다. 개인적 경험을 나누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단순히 축하합니다, 위로합니다 라는 말보다는 구체적인 기억이나 감정을 담아 전하는 것이다. 예전에 함께 일할 때 항상 웃으셨던 모습이 기억납니다. 그 밝은 모습 그대로 행복한 결혼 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라든지 고인께서 후배들을 아끼시던 모습이 생생합니다. 그런 분을 잃어 정말 아쉽습니다 라는 식으로 말이다. 요즘은 소셜미디어를 통해서도 마음을 전할 수 있다. 경조사 소식을 에스엔에스에서 접했다면 댓글로 간단히 축하나 위로를 표현할 수 있다. 공개적인 댓글보다는 개인 메시지가 더 진심으로 느껴진다. 에스엔에스에서 소식 들었어. 정말 축하해. 행복하게 잘 살아라는 사적인 메시지가 때로는 경조사장에서 나누는 인사보다 더 따뜻하다. 선물이나 화환 대신 실용적인 도움을 주는 것도 좋다. 상을 당한 집에는 며칠 후 간단한 반찬을 해서 가져다 주거나 결혼한 부부에게는 신혼생활에 필요한 조언을 해주는 것이 형식적인 축의금보다 더 기억에 남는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의무감이 아닌 자발적인 마음이다. 해야 하니까 하는 관심은 상대방도 느낀다. 정말 걱정되어서 진심으로 축하해서 하는 행동이어야 감동이 전해진다. 이런 진심은 거리나 형식과 상관없이 상대방의 마음에 온전히 전달된다. 관계의 본질은 만남의 형식이 아니라 진심이다. 마음이 담긴 작은 행동이 관계를 더 따뜻하게 지켜준다. 사회적 기대에서 벗어나기. 경조사에 안 가면 어떻게 생각할까? 이런 걱정을 하는 사람들이 많다. 사회적으로 비난받을까 두려워하고 인간관계가 틀어질까봐 전전긍긍한다. 하지만 정작 자신이 정말 가고 싶어서 가는 것인지, 남들 시선이 무서워서 어쩔 수 없이 가는 것인지 돌아보는 사람은 드물다. 대부분은 원래 그런 거니까 예의상 가야지 하면서 관습에 따라 행동한다. 한국 사회의 경조사 문화는 특히 강압적이다. 직장에서는 부서 차원에서 화환을 보내고 대표자들이 참석하는 것이 거의 의무처럼 여겨진다. 참석하지 않으면 인정머리 없다, 차갑다는 평가를 받기 쉽다. 이런 분위기에서 개인의 선택권은 무시당한다. 정작 당사자는 부담스러워하는데도 관례니까 하면서 강요받는 상황이 반복된다. 하지만 은퇴 후에는 이런 사회적 압박에서 벗어날 수 있다. 더 이상 직장 내 평판을 신경 쓸 필요가 없고 승진이나 인사에 영향을 받을 일도 없다. 그런데도 여전히 과거의 습관에 얽매여 어쩔 수 없이 참석하는 사람들이 많다. 삼십 년, 사십 년 직장 생활 동안 몸에 밴 관습을 하루아침에 바꾸기는 어렵겠지만 이제는 용기를 낼 때다. 안 가면 이상하게 생각할까봐라는 걱정 자체가 착각인 경우가 많다. 정작 상대방은 그렇게 신경 쓰지 않는다. 요즘 같은 시대에 경조사 참석은 개인의 자유라는 인식이 확산되고 있다. 특히 코로나 십구를 거치면서 비대면 축하나 조의가 자연스러워졌다. 참석하지 못해 죄송합니다 라고 말하면 대부분 괜찮습니다. 마음만 받을게요 라고 답한다. 오히려 억지로 참석해서 어색한 시간을 보내는 것이 서로에게 더 부담스럽다. 진심이 없는 참석자들로 인해 경조사 자체가 형식적이 되고 정작 중요한 사람들과의 시간도 제대로 갖지 못한다.
주인공 입장에서는 진심으로 축하하거나 위로해주는 소수의 사람들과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는 것이 훨씬 의미 있다. 사회적 기대라는 것도 시대에 따라 변한다. 과거에는 대가족 중심의 공동체 사회였기 때문에 모든 경조사에 참석하는 것이 당연했다. 하지만 지금은 핵가족 중심의 개인주의 사회다. 개인의 선택과 프라이버시가 더 존중받는 시대다. 굳이 과거의 기준에 자신을 맞출 필요가 없다. 자신의 시간을 지키고 자신다운 방식으로 관계를 맺는 것이 더 의미 있는 삶의 태도다. 경조사에 참석하는 대신 그 시간에 진정으로 소중한 사람과 만나거나 자신을 위한 시간을 보낼 수 있다. 책을 읽거나 산책을 하거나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 형식적인 경조사 참석보다 훨씬 더 값질 수 있다. 용기가 필요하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불안할 수 있다. 정말 괜찮을까? 하는 걱정이 들 수도 있다. 하지만 몇 번 경험해보면 알게 된다. 세상은 생각보다 관대하고 사람들은 각자의 사정을 이해한다는 것을. 무엇보다 자신의 시간과 에너지를 더 소중한 일에 쓸 수 있다는 자유로움을 느끼게 된다. 은퇴 후의 삶은 남의 기준이 아닌 나의 기준으로 살아야 한다. 더 이상 사회적 기대나 눈치에 얽매일 필요가 없다. 삶의 본질에 대한 성찰. 경조사 참석 여부를 고민하는 시간에 우리는 더 근본적인 질문을 던져봐야 한다. 나는 지금 무엇을 위해 살고 있는가? 내 시간을 정말 가치 있는 일에 쓰고 있는가? 은퇴 후의 삶은 이런 성찰의 기회다. 더 이상 바쁨에 쫓겨 살 필요가 없으니 삶의 본질에 집중할 수 있다. 많은 사람들이 은퇴 후에도 여전히 관성에 따라 산다. 직장 다닐 때의 습관을 그대로 유지하려 하고 과거의 인맥을 억지로 붙잡으려 한다. 하지만 이제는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분별할 나이다. 형식적인 만남보다는 의미 있는 관계에, 거칠애보다는 내면의 평화에 집중해야 할 때다. 정약용은 유배 생활 중에 깨달았다. 세상의 명예나 권력, 사람들의 시선 같은 외적인 것들이 얼마나 허무한지를. 그는 강진에서 십팔 년을 보내며 오히려 내면의 풍요로움을 발견했다. 경학 연구에 몰두하고 제자들을 가르치며 진정으로 소중한 사람들과 편지로 마음을 나누었다.
그 시간이 오히려 그의 인생에서 가장 충실했던 시기였다고 후에 회고했다. 우리도 마찬가지다. 은퇴 후에야 비로소 자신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다. 그 시간을 의미 없는 경조사 참석으로 채우기보다는 진정으로 하고 싶었던 일들에 투자해야 한다. 책을 읽고, 글을 쓰고, 새로운 취미를 익히고, 진짜 친구들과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는 것이다. 내면의 평화가 무엇보다 중요하다. 억지로 참석한 경조사에서 돌아오면 몸도 마음도 피곤하다. 진심이 없는 인사치레와 어색한 대화, 의미 없는 시간 소비가 마음을 무겁게 만든다. 이런 일들이 반복되면 삶 전체가 피로해진다. 반면에 자신이 정말 원하는 일을 할 때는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모를 만큼 충실하다. 삶의 진정성에 대해 생각해보자. 남들이 정해놓은 기준에 따라 사는 것이 진정한 삶일까? 아니면 자신의 가치관에 따라 자신이 소중하게 여기는 것들에 집중하며 사는 것이 진정한 삶일까? 답은 명확하다. 더 이상 남의 눈치를 볼 나이가 아니다. 자신만의 기준으로 살아갈 때다. 정약용이 남긴 또 다른 가르침이 있다. 쓸데없는 형식에 매달리지 말고 본질을 추구하라. 그는 관습과 전통을 무시한 것이 아니라 그 속에 담긴 진정한 의미를 찾으려 했다. 경조사의 본래 취지는 서로를 위하고 돕는 것이다. 그런데 지금의 경조사 문화는 오히려 서로에게 부담을 주고 있다. 본말이 전도된 상황이다. 가까운 사람들에게 진심을 전하는 것이 더 값지다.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 오랜 친구와의 대화, 자신을 위한 학습과 성찰의 시간이 형식적인 경조사 참석보다 훨씬 의미 있다. 이런 시간들이 쌓여서 진정으로 풍요로운 노후를 만든다. 행복의 기준도 바뀌어야 한다. 많은 사람을 만나고 바쁘게 돌아다니는 것이 충실한 삶이라고 생각하기 쉽다. 하지만 진정한 행복은 양이 아니라 질에서 나온다. 소수의 소중한 사람들과 깊은 관계를 유지하고 자신이 정말 좋아하는 일에 몰입할 때 삶의 만족도는 높아진다. 경조사 참석 여부는 결국 삶의 철학과 연결된다.
허례허식에 매달릴 것인가, 본질에 집중할 것인가의 선택이다. 진정한 행복은 허례허식이 아닌 본질에 집중하는 삶에서 나온다. 다산 정약용이 은퇴자들에게 전하는 지혜의 말. 강진 유배지에서 십팔 년을 보낸 다산이 남기는 인생 후반기의 지혜. 진정한 자유는 불필요한 것들로부터의 해방이다. 벗이여, 이제 그대는 긴 직장 생활의 굴레에서 벗어났다. 하지만 또 다른 굴레에 스스로를 가두지는 말라. 나는 강진에서 모든 것을 잃었다고 생각했으나 오히려 가장 소중한 것을 얻었다. 불필요한 인연들이 저절로 정리되면서 진정한 관계만 남았고 헛된 형식에서 벗어나니 본질이 보였다. 관계는 억지로 붙잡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흘러가게 두는 것이다. 경조사에 가지 않는다고 해서 인정머리 없는 사람이 되는 것은 아니다. 진심이 없는 참석보다 마음에서 우러나온 한 줄의 편지가 더 따뜻하다. 멀리 있어도 마음으로 함께할 수 있고 가까이 있어도 마음이 멀 수 있다. 중요한 것은 거리가 아니라 진심이다. 남의 기준이 아닌 내 기준으로 살 때가 왔다. 세상이 정해놓은 해야 할 일들에 더 이상 얽매이지 마라. 그대에게 남은 시간은 그대가 정말 원하는 것들을 위해 써야 한다. 나이 들어서도 남의 눈치를 보며 산다면 언제 진정한 자신으로 살겠는가? 형식보다 본질을, 양보다 질을 추구하라. 백 명의 아는 사람보다 다섯 명의 진짜 친구가 더 소중하다. 수많은 경조사 참석보다 한 사람과 나누는 깊은 대화가 더 값지다. 허례허식은 마음을 피곤하게 할 뿐 진정한 만족을 주지 못한다. 지금이 바로 내면의 평화를 찾을 때다. 젊은 시절에는 세상과 싸우며 살았지만 이제는 자신과 화해할 때다. 불필요한 갈등을 피하고 마음의 평온을 지켜라. 강진에서 나는 깨달았다. 진정한 풍요로움은 많이 가진 것이 아니라 필요 없는 것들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것임을. 그대여, 은퇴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다. 이제 남들이 정해준 길이 아니라 그대 자신의 길을 걸어라. 경조사에 가지 않아도 괜찮다.
옛 직장 사람들과 억지로 만나지 않아도 괜찮다. 대신 진정으로 소중한 것들에 집중하라. 가족과의 시간, 좋은 책 한 권, 조용한 산책, 그리고 자신만의 성찰. 이것들이야말로 인생 후반기를 풍요롭게 만드는 진정한 보물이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정약용 철학으로 그대들에게 마음의 울림을 주고 삶의 지혜를 전하겠습니다. 응원의 마음을 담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